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무도 없나이다, No one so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같이 나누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어, 간음하다가 속옷 차림으로 잡혀온 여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십 절에 물어보죠. 그때 그 간음한 여자가 주위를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여자가 하는 말이 없나이다. 아무도 없나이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무도 없나이다. 사람들의 저주 속에서 죽음을 체험한 그 여자는 살 수 있다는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런 체험을 해보셨습니까? 여러분 주보를 한번 봐주세요. 어느 사형수의 마지막 오 분. 천팔백사십구 년 십이월 러시아 사형집행소 세메노프 광장, 반체제 혐의로 사형 선고를 받은 이십팔 세의 청년, 그 청년에게 주어진 세상과 작별할 마지막 시간 단 오 분이었어요. 오 분 뒤에 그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사 분이 지났어요. 남은 일 분이 남았는데 그때 그 청년이 느끼는 감정이 매서운 칼바람도 느낄 수 없겠구나. 땅에서 전해지는 땅의 냉기도 못 느끼겠구나. 더 이상 볼 수도 만질 수도 없겠구나. 모든 것이 아쉽고 아쉽구나. 사형수는 처음으로 느끼는 세상의 소중함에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러자 그 시간에 자 이제 집행을 시작하겠소. 그때 그 청년의 마음속에서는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조금만 더, 조금이라도 더. 그런데 철컥 탄환을 장전하는 소리가 먼저 그의 심장을 뚫었다고 그랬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저 멀리서 말을 타고 오면서 멈추시오, 멈추시오. 한 병사가 소리를 치며 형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사형 대신 유배를 보내라는 황제 전갈이 도착했던 거죠. 사형수는 극적으로 죽음을 모면했습니다. 그 사형수가 바로 러시아의 문호 도스토옙스키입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그날 밤 그는 동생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지난 일을 돌이켜보고 실수와 게으름으로 허송세월로 보냈던 날들을 생각하니 심장이 피를 흐르는 듯하다. 인생은 신의 선물, 모든 순간은 영혼의 행복일 수도 있었던 것을 조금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이제 내 인생은 바뀔 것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이후 사 년간의 그 시베리아 수용소 생활은 자신 인생에서 가장 값진 세월이라는 것을 어, 도스토옙스키는 자기를 회고합니다. 이것이 도스토옙스키의 터닝 포인트예요. 인생은 사형장에서의 오 분을 잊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도스토옙스키는 인생은 오 분의 연속이라는 각오로 시베리아 수용소에서 작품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 소설이 바로 죄와 벌. 저는 그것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읽기 시작했는데 마무리를 못 졌어요. 하도 길어서. 너무 참 지루했지만은 그 속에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라스콜리니코프라는 주인공이 알료나라는 아주 악랄한 전당포 노파를 도끼로 찍어 죽입니다. 그러면서 시작되는 소설이에요. 그러나 소냐라는 여자를 만나고 나서 설득을 통해서 자수를 하는 그러한 내용인데, 그 속에서는 인간의 그 죄책감과 인간의 죄의식이 얼마나 깊이 숨어있는 것을 표현합니다. 죄, 그 죄 때문에 사순절이 시작됐고 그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까? 할렐루야. 아, 도스토옙스키가 죽는 순간, 죽는 순간 느낀 것은 인생은 너무도 아름답고 소중하다는 것이었어요. 우리들에게도 주어진 시간들은 인생은 오 분의 연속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도 깨우쳐보고 정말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을 우리는 잘 사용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또 한 명의 죄인이 나타나요. 바로 음행 중에 잡혀온 간음한 여자가 나타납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랬습니다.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간음한 여자와 남자는 사형에 처하라고 쓰여 있습니다. 무서운 법이죠, 사실. 남자는 어디론가 도망갔어요.
어디로 도망갔을까요? 그리고 간음했던 그 여인만 공회 중앙에 완전히 옷이 다 찢어진, 벗겨진 채로 끌려 나온 것이지요. 그녀는 지금 죽음의 문턱에서 죽음의 두려움 속에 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이제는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지 않겠어? 그 두려움, 그리고 그 수치심, 그리고 절망감, 그게 오늘 요한복음 팔 장에서 우리에게 느껴주는 감정입니다. 바로 간음죄를 지고 끌려왔지만 도스토옙스키처럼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 여자도 살고 싶다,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세상에 죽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도 잘 살고 싶잖아요, 솔직히. 우리는 뭐 죄가 없습니까? 우리에게도 이 여인처럼 숨겨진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니면 오늘 죄인을 붙들고 왔다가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도망친 바리새인처럼 속과 겉이 얼마나 다릅니까? 솔직히. 우리들은 내 허물과 문제를 정말 감추고 살기를 원합니다. 다 감춰놨어요. 제가 사실 의인이어서 설교한 것이 아닙니다. 죄인이어서 이 단상에서 지금 회개를 하고 있을 뿐입니다. 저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 사형장에서 회개를 합니다. 마치 도스토옙스키처럼, 마치 이 간음한 여자가 그 광장에서 땅에 엎드려서 죽기를 구하는 것처럼, 사실 이 아름다운 십자가는 뭐인지 아세요? 이게 그때는 그 무서운 사형틀이었어요. 사형틀. 근데 우리는 사형틀을 또 이렇게 걸고 다니고 여기다도 이렇게 걸어놓고 다니는데 이건 사형틀이라고 무서운 거예요, 이거 솔직히.
간음한 여인처럼 정말 인생을 다시 살고 싶을 때가 많죠. 정말 잘 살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진정 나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어떤 일이 닥쳤을 때 바리새인처럼 나를 비난하는 사람은 많은데 결국은 나를 도와준 사람은 별로 없다는 것이에요. 오늘 간음한 여자가 바로 그 사형장에, 아니 그 광장에 끌려왔지만 그 여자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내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했을 때 나를 도와준 사람이 얼마나 있었던가. 직장에서 수군댐을 당하고 조롱을 당했을 때 괜찮아하고 나를 감싸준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사회에서 친구들에게도 눈총을 받고 부모나 자녀들에게 마저 무시를 당할 때 나라는 존재는 어디로 갈 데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지탄의 대상이 이 간음한 여인으로 나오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그를 심판하려고 나온 위선자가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두 종류의 부류는 둘 다 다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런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 있습니다. 그 사형장 광장 옆에, 그녀 옆에는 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이에요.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우리들의 삶 속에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때 나를, 나의 죄를 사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 나를 위로해 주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또한 내 옆에 예수님이 계시는가를 항상 묵상해 봐야 돼요. 생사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가의 존재 여부입니다. 그 좋으신 예수님을 우리 많은 사람들은 왜 놓쳐버릴까요? 사실 우리는 그녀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두어 죽였던 바울처럼 예수님을 그렇게 부끄러운 자리에서 만났던 것입니다. 그녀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함정에 빠지지 않았다면 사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고난 속에서, 힘듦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여자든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실 저도 잘나서 예수를 만난 것이 아니라 정말 못나서 예수님을 만난 것이에요. 여러분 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라고 그랬어요. 그녀를 간음의 함정에 빠뜨린 사람들은 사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더 나쁜 사람들이죠. 그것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조작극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이것이 더 큰 죄라는 것입니다. 이걸 바로 사회적인 죄라고 그래요. 오늘 말씀의 그 사회는 그들의 죄는 드러나 있지 않고 오직 그녀의 죄만 드러난 사회. 얼마나 무서운 사회입니까? 알고 보니까. 적어도 우리는 이러한 사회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그러한 함정과 덫에 안 빠질 자신이 있습니까? 누구나 빠지게 되죠. 둔화되고 또한 타락된 조직사회에는 악하고 선량한 사람을 이용하고 꼬리 자르기를 해버리고 그들은 이용당하고 죽는 사람들이 무지 많습니다. 이게 정치판이죠. 상대방의 잘못을 나의 정당한 도구로 사용하는 정치인들, 사업가들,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솔직히. 도둑은 잘못된 교육이 만든다고 그래요. 창녀는 타락한 사회가 만든다는 것입니다. 문제아는 누가 만들어요? 문제 부모가 만들어요. 홈리스는 누가 만들어요? 이기적인 자본주의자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손가락질만 해요. 항상. 내가 그렇게 만들어 놓고, 그게 바리새인들로 오늘 등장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은혜로 살아난 도스토옙스키도 회개합니다. 그는, 인, 그는 인생은 사형장에서 보낸 마지막 오 분의 연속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도 오 분의 연속과 같은 것입니다. 인생을 즐기기에는 우리들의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 않다는 것이죠. 길지 않아요. 그렇게. 여러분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할렐루야. 참 유명한 성경 구절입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영어에서는 그렇게 번역되지 않았지만 한국말에서는 양심의 가책을 느껴라는 것이 들어갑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모두 도망갔더라. 할렐루야. 양심의 가책. 십 절을 보세요. 한번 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물어봤어요. 그렇게 물으니까 그녀가 할 수 있었던 대답은 주여 없나이다 그랬어요. 주여 없나이다. 주여. 정말 죽음의 문턱에서 자기를 죽이려는 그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부끄러움과 수치심과 이 절망감과 이제 죽는구나 그 순간에 예수님을 만나서 바로 거기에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시작된 거예요. 왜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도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시작되지 않을까? 예수를 체험하지 못하기 그렇습니다. 예수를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어려운 일을 겪어야 하는가요? 더 앞으로? 그리야 예수를 체험합니까? 내가 주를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열정이 예수를 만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대답한 것은 주여 없나이다. 주여 없나이다. No one 이란 그 말에 드디어 그 여인에게 소망이 생긴 거라. 이게. 그래서 오늘의 제목이 바로 주여 없나이다. 나를 죽일 사람이 없고 나를 힘들게 할 사람도 없고 이제는 없나이다. 빛 앞에 어둠이 다 물러갔나이다. 할렐루야. 오직 당신뿐이 없습니다. 내가 그동안에 너무 세상에 의지해 살았는데, 너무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그 말이 바로 주여 없나이다. 사실 거기에는 주여 없나이다가 이제는 내 마음이 텅 비었나이다, 그 말과 똑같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는 나에게 세상에 대한 그런 큰 욕구가 없나이다.
예수님 앞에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자신을 나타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는 이 말이 이렇게 들려왔었어요. 나는 항상 네 편이야. 당당하게 살아. 내가 있잖아. 할렐루야. 우리도 언젠가 어떤 사람에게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자녀들에게, 피곤하고 지친 우리 직원들에게, 그리고 무엇인가에 쫓겨 사는 고객들에게, 아니 친구들에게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이 말을 바꿔서 나는 항상 당신 편입니다. 당당하게 살아요. 내가 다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예수님은 그녀를 세우고 계세요, 지금. 할렐루야. 예수님도 그녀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어차피 모두가 다 죄인이니까요. 사실 정죄하면 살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죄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는 도중에 생긴 사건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구나. 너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마. 이것이 곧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죄가 무엇인지를 몰라, 솔직히. 사랑은 옳고 그른 것을 따지지 않고 그의 흠을 덮어주는 거라고 잠언서에 나오시죠. 그녀는 예수님을 만나서 참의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터닝 포인트예요. 어, Passion of Christ라는 그 영화에서 그녀는 예수님 십자가에까지 따라가는 한 여인으로 등장하죠. 음행한 여인이나 반체제 운동을 했던 도스토옙스키처럼 사람은 은혜를 받아야 생명의 속 존엄성과 가치를 끼는 것이에요. 제가 항상 이야기해요. 예수를 믿는 삶이란 것은 굉장히 하이 레벨 그 삶이라고. 수준 높은 삶이라고. 왜 사람들은 그 수준 높은 삶을 살지 못할까? 우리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순절이 시작되었어요. 우리 함께 사십 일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십 일 보내자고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